로컬 한국에 있으면야 뭐 이제 daily로 뭔가 체크가 되는데 이 boarding에 있다 보니까 사실은 한국에서의 생활 이런 거밖에 유학원이나 이런 어떤 기관들이나 이런.
야, 이런 내용들은 좀 알고 넘어가야 된다. 그러니까 이 요런 상황에 걸린 학생들이 많거든. 학교 지피에이는 잘 나오는데 SAT가 안 나오고 이런 거, 이런 기본적인 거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주구장창 SAT를 일 년에 여섯 번 있는 거 여섯 번 다 싹쓸이 가고 막 수학이 칠백구십 나왔는데 팔백을 받아야 된다면 십 점이 아깝다고 또 가고 이런 사태가 생기는 거야. 오늘 비디오 잘 들어보자. 출발. 자, 이게 오늘 카톡 메시지가 아침에 오는 걸 보니까 이 비디오 찍는 오늘 기준으로 추석 연휴 지나고 추석 연휴 한국에서 추석 연휴 동안 SAT 스코어가 빵 나와버렸어. 그래가지고 팔월 달에 우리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문자가 오는데 원서를 쓰고 있는 학생 중에 우리 SAT 온라인 수업을 들은 아이가 여섯 명이란 말이야. SAT까지 같이 수강을 하는 여섯 명 중에 딱 삼 대 삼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보면은 왜 이렇게 들쭉날쭉 하잖아, 점수가. 평균 점수 또는 그 밑을 받는 사람이 아래쪽에 평균을 받는 사람이 세 명. 그리고 나머지 셋은 위에 상단이거나 최꼭대기 점수를 받은 애가 세 명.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하, 참 원서를 쓰는데 SAT 점수가 약간 높게 필요한데 했던 아이들이 점수가 한 사오십 점이 빠져버리네. 음. 사실 그전 점수도 괜춘해서 그냥 플레이를 해. 아니면 걔네들은 막 백 점, 백오십 점씩 올라가 있고. 아, 진짜 반반 갈리네. 뭐 좌우지간 나는 SAT를 잘 보는 게 우리의 목적의 끝은 아니라고 생각해. 대학을 들어가는 것이 목적의 끝이기 때문에 목표 달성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여기서 하는 일은 doesn't change anything. 우리는 어차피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할 것이야. 오늘 내용 한번 보자. 아우, 아우 뭐가지야. 추석 연휴 때 토요일 날이 추석이었고 일요일 날이 일요일 날 서울에서 인천에 무슨 뭐 마시안이라는 고, 고 street를 가가지고 거기 갯벌 체험을 해. 그러니까 물이 쭉 빠졌을 때 아침부터 오후자까지 장비를 빌려가지고 들어가면은 뭐 장화 신고 꽃갱이 같은 거 주고서 이렇게 해가지고 조개 잡고 뭐 오는 건데, 애들이 가면은 뭐 어차피 노니까 학교 안 가고 경험 삼아 좋겠다 해서 갔는데 <laughs> 승부근성 또 이제 어 여기에 이 갯벌에 있는 모든 조개를 내가 오늘 다 끌어가겠다라는 아, 한 세 시간 동안 어, 노동을 너무 많이 했네. 그랬더니 허리와 다리와 오늘 요 목이 끊어질 것 같아. <laughs> 너무, 너무 피곤하다. 죽을 것 같아. 자, 여러분, 학교 성적이 내가 괜찮게 나와. 괜찮게 나와. 잘 나와. 뭐 A 이상 나와. 근데 이게 SAT만 하면 ACT만 하면은 이게 잘 안 되네. 요런 고민인 사람들이 있을 거야. 뭐 수십 년 전에 내가 딱 그 스타일이었거든. 그때 SAT는 훨씬 더 좀 복잡성이 있었고 좀 더 어렵긴 했다. <laughs> 선생님이 지가 한 건 더 어렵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는 하나. 그런데 하여튼 시험만 보면 나는 안 되더라고. 아니, 옆에 있는 바보 친구도 걔도 꽤 해. 나랑 비슷하게 나와. 근데 왜 나는 이게 안 올라가는 거야? 우리 학교 공부는 쉬운데. 자, 요런 고민일 때 느낄 수 있는, 그 내 고등학교도 그랬어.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우리 학교가 쉬운 거야. 우리 고등학교가 그냥 좋게 좋게 웬만큼 성실하고 열심히 하면 A를 막 줘. 막 뿌려. 그러니까 내가 이지한 학교를 다니고 있다라는 소리 될 수 있어. 빡센 학교를 다녔으면 학교에서 공부를 빡 한 그 지식을 가지고 시험장에 가도 꽤 그냥 자동으로 빡 나온다니까. 근데 대부분의 학교들의 지피에이가 어떻게 됐다 그랬어? 예전 비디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inflate 되어 있지. 그러니까는 B 플러스 받으래 A 마이너스 주고 A 마이너스 받으래 A 줘버리고, 그리고 그 폭도, 양도, 그 비율 십 퍼센트 정도만 뭐 A급을 줘야 되는데 한 십오 퍼센트로 늘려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뻥튀기가 좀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all A인데 왜 standardized test가 안 되지라는 현상이 자꾸 나오는 것 같아. 이제 와서 보면은 아, 내 고등학교도 약간 좀 그런 면이 있긴 있었다. 어. 그런 사이에 딱 끼는 학생들은 standardized가 힘들 수는 있지. 자, 그렇게 되면은 뭐 이제 큰일 났냐? 아니라고 생각해. 요즘에, 요즘의 트렌드, 요즘의 시대의 심사의 스타일들을 이런 비디오들 보면서 많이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미 감을 잡았겠지만 뭐가 더 중요해? 이게 공부만, 아카데믹만 놓고 봤을 때, 딴 거 다 떼고 아카데믹만 봤을 때는 딱 세 개만 고려하면 돼요, 여러분들. 과목의 비중, 그러니까 어려운 과목을 수강했느냐 일 번, 이 번 과목의 성과, 그러니까 A 받았냐, B 받았냐, C 받았냐 뭐 이런 거. 자, 삼 번 그건 니네 학교의 어, 내용이고 밖에 나와서 다른 경쟁자들과 함께 경쟁을 붙어 standardized 시험은 몇 점이냐. 그래서 이 세 개 정도가 아카데믹을 보여주는 부분일 거다라고 이제 나는 정리를 하거든. 자, 그 중에서 비중은 뭐가 더 높아? 학교 게 더 높아. 지피에이와 학교 내신 성적과 이런 것들이 훨씬 비중이 높아. 예를 들어서 아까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잖아. 무게 어려운 수업 수강했냐? 내용이 좋냐? 일 대 일 하면 이거 이잖아. 그리고 SAT는 일이잖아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이 대 일 정도로 학교의 생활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. 사람들이 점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. 이거 하면서 너무 힘들어. 아무도 서로 얘기를 안 하고 있어. 아, 근데 너무 어지러운데? 앉았다가 일어나면? 어지러워.
그래서 테스트 점수는 또 이런 성질도 있잖아. 요번 달에 안 나오면 다음 달에 잘 보면 되지 뭐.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. 근데 학교 내신은 이번 중간고사 망쳐놨으면은 끝이야. 그냥 이번 프로젝트 낸 게 뭐 엉망이었어. 그러면은 점수를 갖다 뭐 예를 들어 과장을 해서 F를 받았어. F는 F야. 끝이야. 야, 이건 방법이 없겠어. 그러니까는 학교의 생활이 성적이 좋다. 구 학년, 십 학년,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이런 건 뭔 뜻이냐면 매 주마다 학기 중에 학생이 집중, 선생님의 지도를 잘 따라가는지, 과제물의 이해도가 높은지, 그 다음에 성실성, 그 다음에 이, 이 시험량이 몰렸을 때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렇게 대량으로 할 때 그 일처리 능력, 이런 것들이 다 녹아 들어가 있는 점수잖아. 그러니까 토요일 날 아침에 한 방 빡 어떻게 해가지고 SAT 잘 찍어 맞춘 이거랑은 조금 질이 다르지. 대학교들은 요즘에는 실제 실효 가치가 있는 시험을 더 원한단 말이야. 에스에이티는 약간 이 머리 좋은 거하고도 약간 좀 연관성이 있어서 그런 거보다는 그래도 실전이 강한 학교 생활을 성실히 한 사람이 더 좋다라는 쪽으로 트렌드가 가기는 해. 참고해 여러분. 자, 그런 <laughs> 너무 바닥에 앉았니나? 어, 여기 너무 주저앉는데 이거 각도를 새로운 걸 찾으려니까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다 들고 해야겠다. 자, 그러면 SAT 쓸모없냐? ACT 안 해도 되냐? 내신만 좋으면. 그게 아니지. 대학교들에서는 그래도 특히 Korean citizenship, 한국 국적자들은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가 있는 게 확실히 필요해. 중요해. 없이 들어가려면은 약간 좀 빡세. 한 삼십 위권 정도부터는 그래도 어, 소통을 해주는데 이십 위권 안짝, 한 십구 등 안짝 학교들은 그냥 빼도 박도 없는 것 같아. 이들은 콧대가 너무 높아. 어, 원하는 게 많아. 뭐 요구사항이 많아. 귀찮다는 거지. 그 중에 하나가 아유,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를 안 내놓고서 우리 보고서 학생을 고르려면 너무 복잡하고 힘드니까 일 안 할래. 나 서류 안 읽어. 는 사람 중에서만 읽어도 유학생 자리 뽑는 게 몇 개 없는데 그것도 다 채울 수 있어. 그럼 거기서만 일하자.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에스에이티는 일단 어느 정도 그들의 요구 조건을 맞춰주는 기본 상응하는 점수를 제공해야 된다는 느낌에서 또 필요하기는 하지 여러분들. 제자리로 가자. 이래라 저래라 궁금한 게 많을 텐데 어쨌든 이런 비디오들에서 보이는 건 여러분 참고만 해. 참고만. 참고만 해서 공부하는데 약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너무 진지하게가 아니라 그냥 큰 그림만 이해해도 여러분들 그 대학교 준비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이야. 자, 좋아요 눌러줘서 고맙고 꾸준히 시청해줘서 고맙고, 여러분들 학교의 생활은 매주마다 집중하고 열심히 하는 것에 그 가치가 더 높게 평가한다. 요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에스에이티는 요번에 팔월 시험이 잘 안 나왔으면 너무 속상하지 마. 그래도 어, 할 수 있다면은 시월 달 거 좀 노력해서 가보더라고. 시월 게 또 안 나오면은 next time. 계속 그런 식으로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으면 좋겠다. 여러분. 선생님 다음 시간에 올게. 그때 만나. 바이바이.